네, 오늘도 주님의 놀라우신 은총이 예배하는 우리의 심령에 풍성하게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은 어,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며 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간다고 할 때 그것은 하루아침에 어느 날 자고 일어나니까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하루하루의 일상의 삶을 통해 우리가 보내는 그러한 많은 시간들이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생각과 내면과 우리 마음과 태도와 또 우리 구체적인 행동까지, 그리고 우리의 표정까지 우리를 변화시켜 갑니다. 사도 바울은 아마도 죽음이 가까이 온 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사도 바울은 유언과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사랑하는 영적인 아들이었던 디모데에게 내가 선한 싸움을 이젠 다 싸웠다. 내가 달려갈 길을 이제는 다 달렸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의로운 그러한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마치 내가 하나님 앞에 완전히 내 삶이 드려져 다 불타 없어진 것처럼 전제와 같이 내가 부어질 때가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며 그의 인생을 조금도 아낌없이 그렇게 드리는 길을 걸어왔어요. 어쩌면 그 길은 빠른 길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 길은 유명한 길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는 그 길을 다 달렸습니다. 그 길을 완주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의 그 길을 승리의 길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은 누구보다 빨리 가서 더 빠른 그러한 어, 기록으로 일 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인생의 길을 끝까지 완주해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이 믿음의 길에서 이탈하는 사람들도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 바로 뒤에 보면 십 절에 데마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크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다. 처음에는 바울과 함께하였던 사람들, 그리고 장래가 촉망되었던 그러한 경건의 길에 들어섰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불행하게도 그들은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가지 못하고 중간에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세상을 사랑하여 떠나갔죠.
결국 바울은 끝까지 믿음의 길을 달려간 반면 어떤 사람들이 길 중간에 포기하고 다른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믿음의 길에 실패한 거죠. 자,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는 것이 우리의 믿음 생활의 궁극적인 초점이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을 때 일상의 삶을 통해 닮아간다. 그 일상의 일상이 연속이 되어 끝까지 믿음의 길을 달린 것이 신앙의 승리다. 그렇다면 신앙의 승리는 일상의 승리입니다. 바울은 그 승리의 길을 걸어갔고 어떤 사람들은 그 길을 걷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일상 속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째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매일의 시간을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은 긴 인생길을 가는 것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것이 벗어나도 잘 모릅니다. 데마가 처음부터 세상을 사랑하여 그리스도를 떠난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처음에는 바울과 함께 동역하고 힘써 가다가 조금씩 조금씩 벗어나더니 어느 순간 그는 다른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아주 작은 하루인 것 같지만 그 하루가 누구와 함께하며 무엇을 바라보며 누구의 음성을 듣느냐에 따라 방향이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매일 하나님께 집중한다는 것은 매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매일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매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씩 자꾸 곁으로 나가는 것을 잡아주는 거죠. 잡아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말씀을 읽는 시간, 묵상하는 시간, 새벽의 시간, 이러한 시간들이 아주 중요한 이유는 작은 것 같지만 그것이 내 인생의 믿음길의 방향을 잡아주기 때문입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벌어져서 어느 순간인간 그만 세상으로 빠져버려 손쓸 수 없게 되기 전에 다시금 하나님께로 계속 맞추는 것이죠. 우리가 하루 보내는 시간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 얼마만큼을 집중하고 있나요? 하나님께 내 마음을 쏟아놓는 시간은 얼마나 되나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은 얼마나 되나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은 얼마나 있나요?
믿음 생활을 잘하는 것은 하루 이십사 시간 가운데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아주 질적인 영적인 시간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형식으로만 끝날 일이 아닙니다. 아, 나 오늘 묵상했어. 나 오늘 말씀 몇 장 읽었어. 나 오늘 새벽 제단 쌓았어. 아, 됐어가 아닙니다. 이것은 정말로 우리의 내면 깊은 곳으로부터 하나님과 끊임없는 교제를 나누고자 하는 그러한 헌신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일상의 생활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가운데 뭐 네 시간, 다섯 시간을 그렇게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내 생각이, 내 삶의 초점이 하나님께로 다시금, 보통 튜닝 한다고 하죠. 아니면 음을 다시 맞추는 그러한 시간이 왜 중요한 거예요. 그 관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일상이 우리의 인생을 승리의 길로 이끌어 갑니다. 로렌스 형제가 쓴 하나님 임재 연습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로렌스는 수도원에 들어가면서, 아, 내가 수도원에 들어가서 정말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 말씀을 묵상하고 읽고 또 연구하고 엄청난 기대와 꿈을 가지고 들어갔는데 그에게 맡겨진 일은 아주 사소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로렌스에게 주어진 주 임무는 그 수도원에 들어온 다른 수도사들을 위해서 음식을 만드는, 밥 짓는 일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싫었습니다. 아니, 이 하찮은 거 하려고 내가 수도원에 들어왔단 말이야? 그러나 놀랍게도 그가 조금씩 조금씩, 아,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밥 짓는 일에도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함께 하실 수 있으며 그 하나님을 매일 일상 속에 만나는 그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 놀라운 변화의 과정이 시작된 것이었어요. 우리의 하루하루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러한 시간을 누릴 때 이와 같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을 갈망하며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망하나이다. 얼마나 하나님을 갈망했으면 메마른 그 갈라진 땅이 비를 기다리는 것처럼 제 마음이, 제 영이 주님을 그렇게 사모한다고 고백했을까요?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이러한 열정과 이런 마음이 있게 될 때 우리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그것이 우리의 긴 믿음의 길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시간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복음을 매일 일상의 삶 속에 적용해야 합니다. 복음을 적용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나누는 교제 시간 동에, 시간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물론 귀로 이렇게 뭐 육체적인 그러한 음으로 듣진 않습니다. 물론 그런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우리는 말씀을 읽으면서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죠. 내 생각에 하나님의 음성이 나타나기도 하죠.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것을 느껴요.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수없이 다가오시며 주시는 생명의 말씀들이 있어요. 바로 복음이죠. 이 복음의 핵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보통 우리는 처음 믿는 사람들 아니면 불신자들에게 복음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들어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복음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복음은 모든 죄인들에게 필요합니다. 내가 죄인이라면 나에게 복음이 필요합니다. 네, 우리는 구원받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함으로 나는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복음은 단지 나를 구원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에너지가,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 속에 나타나는 그러한 놀라운 능력의 원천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사는 겁니다. 복음을 적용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내게 주신 그러한 진리에 내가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내가 헌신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입니다. 말씀에 따르는 것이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범하는 잘못은 나는 구원받았다, 그것으로 끝납니다. 천국 가는 티켓을 받은 겁니까? 티켓만 가지고 있으면 뭐 합니까? 차에 올라타야죠. 우리의 믿음 생활에 적용해야죠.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야죠. 복음을 내 삶에 적용해야죠. 이것이 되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은 이름만 그리스도인일 뿐 진정한 삶의 능력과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취약점입니다. 한국 교회의 취약점이 여기 있습니다. 생명의 복음이 생명의 삶으로 이어지지 못하는 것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전하고 전도하면 다 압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 좋다는 거 압니다. 설교 말씀 다 좋다는 거 압니다. 그러나 그대로 우리가 살지 못한다면 그 좋은 것이 능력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힘있고 의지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생명의 세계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 그것이 우리를 거룩함의 세계로 인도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구원을 완성해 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 얻은 과거적 사건인 구원이 있는가 하면 우리가 완성해야 할 구원도 있습니다. 이것은 구원받은 우리가 우리의 삶을 더욱 온전하게 거룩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변화되어가는 그 과정, 우리는 이것을 성화의 과정이라고 합니다. 거룩한 삶으로 변화되어가는 거죠. 이것이 구원을 이루는 것입니다. 구원은 과거일 뿐만 아니라 현재 진행형의 구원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루어가는 것이 믿음의 길을 완주하여 승리하는 길로 이끌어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일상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지를 알아야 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 우리는 매일 자신을 산 제물로 드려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은 말하죠. <clears throat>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 산 제물로 드려라. 생명력 있는, 살아있는 제물이라는 것입니다. 원래 구약의 제물은 다 잡아서 죽여서 태워서 드립니다. 제물의 가장 핵심적인 제사는 바로 번제였습니다. 하나님께 완전히 제물을 태워서 드리죠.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 아주 향기로운 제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살아있는 제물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예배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산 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제물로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예배하는 한 시간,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 딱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은 예배 드리기 전에 내가 어떤 삶을 살았느냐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깊은 믿음의 교제 속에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을 받아서 복음을 적용하는 삶을 살아 내 삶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 삶 전체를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은 우리의 믿음 생활의 열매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열매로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선한 좋은 열매를 드리는 것은 이 시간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에 있기 전에 내가 어떻게 살았느냐가 결정하는 겁니다. 물론 우리는 한 주간, 지나온 한 주간의 삶을 어떻게 살았던 이 자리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하며 회개하며 찬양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온전한 산 제물로 기뻐 받으실 예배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한 주간의 삶을 잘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에 순종하고 복음을 적용하는 삶. 우리는 그 열매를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 드릴 열매가 풍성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살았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제가 진정으로 사랑하며 살았습니다. 섬기며 살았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삶. 분명히 사도 바울은 그의 인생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고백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다라고 말합니다. 그가 잘났기 때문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릴 수 있었던 것이죠. 제물을 드린다라고 할 때 드린다는 의미는 소유주가 바뀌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제물은 하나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린다. 그것은 내 삶을 하나님의 소유로 맡겼다는 뜻입니다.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내 삶은 내 것이 아닙니다. 내 생명도 내 것이 아닙니다. 내 직업도 내 것이 아닙니다. 내 가정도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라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선하신 뜻입니다. 온전하신 뜻입니다. 그러므로 아, 내 삶이, 내 가정이, 내 직장이, 내가 운영하는 기업이, 내 계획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그 누구보다도 잘 바르게 진리에 따라 사는 겁니다. 그것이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온전한 제물로 드리게 되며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기뻐 받으시는 겁니다. 일상의 삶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일상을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네 번째로 우리는 주님의 주권과 사랑을 굳게 신뢰하며 일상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살아가는 이 삶이 다 평탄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는 엄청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 가지 고난, 시험, 유혹, 시련, 말할 수 없는 문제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납니다. 이때마다 우리는 도전을 받습니다. 우리가 가는 믿음의 길이 흔들리기 때문이죠. 우리의 가는 믿음에 흔들리는 것을 무엇이 잡아줍니까? 하나님께서 잡아주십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이 믿음과 확신과 신뢰가 필요합니다. 내 인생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잡고 계시다는 확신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가정을 잡고 계시다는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자녀를 잡고 계시다고 하는 확신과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흔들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지켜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신뢰할 수 있는 하나님, 그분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언제나 선하신 뜻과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온전하신 뜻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결코 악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이 어떠하든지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나요? 우리에게 이 확신이 있나요? 주님, 저는 지금 정말 어렵습니다. 저는 힘듭니다. 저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제 인생의 주인이시며 제 인생을 잡고 계심을 제가 믿고 신뢰합니다. 그 믿음이 우리 인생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이 그러했습니다. 요셉은 형들의 미움을 받아 이집트로 팔려갔죠. 그곳으로 팔려가서 그는 또 일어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주인이었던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으로 또 그는 감옥에 던져지죠. 그러한 연속되는 고난과 배반과 아픔 속에 있을 때 요셉은 결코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을 원망하거나 누구를 미워하거나 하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자신의 인생에 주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요셉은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제가 억울하게 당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일 속에서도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믿습니다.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실 것을 제가 믿습니다. 그 믿음이 요셉으로 하여금 그의 모든 역경을 이기게 해 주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하죠. 형들에게 말합니다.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십니다. 형들이 그를 팔아넘겼지만 요셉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장하심을 신뢰하였던 것이죠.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음을 신뢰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길을 지켰습니다. 인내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요셉을 통하여 그 놀라운 뜻을 이루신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다시금 이 놀라운 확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 그 믿음을 분명히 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도 고백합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그 무엇으로도 흔들림이 없이 그 세상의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그러한 사랑의 줄로 묶여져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비록 어려움에 처해도 용기를 가질 수 있고 두려울 상황 속에서도 마음의 평안을 유지할 수 있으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우리는 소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은 어떠한 일상입니까? 우리의 일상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복음의 능력으로 살고 있는 일상입니까? 하루 이십사 시간 그냥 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함, 하나님의 놀라우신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는 그런 소망과 믿음으로 넘치는 삶이라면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달려갈 길을 다 가고 선한 싸움을 싸워 승리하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승리하는 믿음, 승리하는 일상, 그것이 우리를 승리하는 놀라운 세계로 이끌어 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삶 속에 그와 같은 용기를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새 힘을 주셔서 우리 다 함께 그 믿음의 길을 담담하게 걸음걸음 흔들리지 아니하고 곁길로 빠지지 아니하고 끝까지 승리하는 그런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